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10월 21일 헌법 1일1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헌법을 강의하는 강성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22년 경찰 2차 기본권 보호 의무에 관한 내용을 볼 거고요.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묻고 있습니다. 자, 1번입니다. 여기서 제일 키워드는 포괄적인 의무. 그렇죠? 국가는 이제 국민들을 위해서 노력하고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는데, 이제 그런 의무는 뭔가 좀 직접적인 의무라기보다는 좀 전반적인, 좀 포괄적인 의무다. 좀 이런 표현입니다. 국민의 생명, 신체 안전이 질병 등으로부터 위협받거나 받게 될 우려가 있는 경우 국가로서는 그 위험의 원인과 정도에 따라 사회 경제적인 여건 및 재정사정 등을 감안하여 국민의 생명, 신체 안전을 보호하기에 필요한 적절하고 효율적인 입법 행정상의 조치를 취하여 그 침해 위험을 방지하고 이를 유지할 포괄적인 의무를 진다. 어쨌든 국민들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좋은 말이고요. 여기서 키워드는 좀 넓은 전반적인 의무를 진다. 이런 표현입니다. 1번 옳은 지문이고, 자, 2번입니다. 자, 과소보호금지 원칙, 국가의 보호 의무 나와 있는데, 자, 기본권 보호 의무에 위반되었다고 본 판례가 일단 기존에 있었던 판례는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우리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분들과 원폭 피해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국가가 노력하지 않는 거, 이제 그게 기본권 보호 의무 위반이었었고, 하나는 선거 기간에 선거 후보자들이 확성장치를 쓰는데 이 확성장치의 최고 소음 규제 기준을 두지 않은 거, 몇 데시벨까지 쓸 수 있고 언제 어느 장소에서 쓸 수 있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규제하지 않은 거, 이제 그런 것들이 위헌이었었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최신 판례 때 얘기를 하겠지만은 뭐 최근에는 이제 이런 우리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한 노력을 국가가 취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충분한 규제를 두지 않은 거, 이제 그런 것들이 좀 헌법재판소가 보호의무 위반이라고 인정을 한 사례가 있고, 그 외에는 이제 국가가 보호의무 위반이라고 인정한 사례는 없습니다. 예를 들면 이번 지문은 국가가 담배를 팔도록 허락하는 게 보호의무 위반이냐 그런 질문이거든요. 아니잖아. 이게 보호의무 위반이면 담배를 지금 안 팔아야 되는 거잖아. 따라서 담배를 팔도록 하는 것은 국가의 보호의무 위반이 아니다. 기본권을 침해하지 않는다 라는 질문입니다. 옳은 질문이고요. 자, 3번입니다. 마찬가지로 원자력 건설을 내용으로 하는 전원개발 사업, 원자력 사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을 산업통상부 장관에게 부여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만으로는 최소한의 보호조치를 취하지 않은 것이라고 보기는 어렵다. 보호의무에 위반되지 않는다라는 질문이고요. 자, 4번입니다.
대통령은 행정부의 수반으로서 국가가 국민의 생명과 신체 안전보호 의무를 충실하게 이행할 수 있도록 권한을 행사하고 직책을 수행해야 되는 의무를 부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당연히 대통령이니까 국민들을 보호해야지. 근데 국민의 생명이 위협받는 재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대통령이 직접 구조활동에 참여해야 되겠습니까? 직접 쭉 뛰어들어가지고 구조활동에 참여해야 되겠습니까? 아니겠죠. 그런 구체적이고 특정한 행위 의무까지 발생한다고 볼 수는 없다라는 게 우리 판례 입장입니다. 이게 세월호 사건에서 얘기를 했던 거죠. 세월호 사건에서 당시 대통령의 조치가 다소 미흡했다고 하더라도 이게 직접 구조활동에 참여해야 될 의무까지 있다고 볼 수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따라서 오늘 정답은 4번이 틀린 지문이었습니다. 고생하셨고 저희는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